지방의회 본회의에서 통과된 건의안이나 결의안은 중앙정부 등 관련 기관에 제출됩니다. 다만 회신 의무 규정이 없다 보니 돌아오지 않는 메아리에 그치는 경우가 다반사인데요. 서울의 한 지방의회에서는 건의안과 결의안의 사후관리를 위한 조례안이 지난달에 본회의를 통과했는데, 집행부는 소관부서의 과도한 부담을 이유로 재의를 요구했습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건의안과 결의안의 이송부터 결과 처리까지 관리하는 조례안이 지난달에 구로구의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주된 골자는 안건의 처리 진행 현황을 수시로 파악해 사후 관리하고 삼십 일 이내에 조치 계획과 처리 결과를 해당 의원에게 보고하는 겁니다. 주민의 의견이 중앙정부와 국회에 전달되고 이에 대한 답변을 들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았는데 집행부가 재의 신청을 하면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집행부는 회신 의무화 규정이 마련돼 있지도 않은 상황에서 건의안 등의 사후관리와 보고를 하는 건 소관부서에 과도한 부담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방의회의 의사를 거쳐 요구하는 절차 없이 삼십 일 이내에 건의안 등에 대한 조치 계획과 처리 결과를 해당 의원에게 보고하는 건 지방자치법 위반 가능성이 있다고도 보고 있습니다. 집행부로부터 재의 요구를 받은 의회는 내년 첫 임시회 때 해당 조례를 재의에 붙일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여러 지방의회에선 이미 건의안과 결의안의 관리조례를 제정해 운영하고 있는데 서울에선 도봉구의회가 유일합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재용입니다.